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또 뵙습니다.
왜 이렇게 밀렸을까요?
아, 일단은 너무 바빠가지고 보시는 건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는 아마추어다 보니까 이게 하나 찍으려고 하면 생각보다 준비도 엄청 많이 해야 되고 이제 바쁜 와중에 준비하기도 쉽지 않고 좀 더 준비를 해서 효율적인 방식으로 좀 유튜브를 다시 한번 꾸며보자, 그렇게 해서 기획을 하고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차일피일 계속 미뤄지게 된 거죠.
보고 오셨다 이런 얘기 말씀 많이 해주세요.
누가 보고 누가 관심이 있겠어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보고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심지어는 한 환자 세 분은 어, 왜 그 다음 거를 다시 찍지 않느냐라고 저한테 물어보신 분도 있어가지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고 또 재밌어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에 맞춰서 한번 다시 용기 내서 찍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토요일이다 보니까 수술이 하나밖에 없고요. 토요일도 사실은 막 저녁 늦게까지 했는데 직원들의 삶의 질이 너무 떨어진다는 보고가 많아가지고
제품들이 있을까요? 소개해 주실 만한.
별로 산 게 없어요. <laughs> 어, 쇼핑 갈 시간도 없었고 맥미니를 하나 구매를 했고요. 애플에서 나오는 소형 컴퓨터고, 원래는 이 모니터에다가 노트북을 연결해서 썼었는데 십육 인치 맥북 프로를 사서, 근데 그게 생각보다 꽤 무거워서 매일 들고 다니기에 좀 버겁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 다음에 핸드폰도 바꿨습니다. 어, 아이폰 최신형으로 바꿨고, 사실은 다음 모델로 가려고 음, 음, 음.
갤럭시는 어떻게?
아, 그거는 어머님이 잘 쓰고 계십니다. <laughs> 죄 짓는 느낌이야 약간.
어, 원장님 신발도.
아, 네. 개원할 때 기분을 내고 싶어서 좀 좋은 신발을 샀었거든요. 근데 그게 너무 오래 신다 보니까 낡아가지고 주변에서 이제 거지 같다고 <laughs> 그래가지고 부랴부랴 제가 뛰어가서 신발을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. 나 좀 봐줘.
일이 너무 바빠가지고.
안녕하세요.
หายไปเมื่อวานนะคะ นอนหลับสบายไหม
잘 잤어요, 어저께?
ดีค่ะ
그래.
เราก็คือว่าตอนนี้ตัดสินใจแล้วว่าคือทำทั้งหมดเลยทั้งโหนกแก้มใช่ไหมคะ
어, 많은 변화가 필요하진 않고 턱은 여기 딱 그 거슬리는 부분들 여기랑 여기 조금씩 다듬는 정도로만 진행할 거고요. 그에 반해서 광대는 확실하게 좀 넣는 걸로.
ส่วนโหนกแก้มก็คือเอาลดลงให้ได้มากที่สุดให้มันดูละมุนมากกว่านี้นะคะ อืม
อือฮึ
부드럽게 해달래요.
อยากให้มันดู ละมุนแล้วก็ เด็ก
부드럽게. 어, 그래요.
네.
잘 진행하고요. 그래서 아, 알겠습니다.
물어본 거 없습니다.
아, 네, 지금은 수술 환자 마지막으로 들어가기 전에 씨티 확인을 하고 있고요. 수술방 안에도 씨티를 볼 수 있고 다 캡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보면 되지만 잘 수술을 들어갔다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녀오겠습니다. 어, 배고파요, 배고파.
완전히 진라면으로 바꾸셨네요?
아, 이거는 제가 많이 먹던 건 아닌데 저는 특히 순한 맛 이런 거는 잘 안 먹거든요. 근데 저희 마취과 원장님께서 새로운 레시피를 추천해 주셔가지고 저번에 먹어봤는데 엄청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순한 맛에 지금 안쪽에서 지금 계란을 하나 풀어왔는데 그 풀은 계란을 섞어서 먹는 게 아주 괜찮았었어요. 그래서 이 레시피가 되게 좋은 것 같은 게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라면이 그렇게 몸에 나쁜 게 아니거든요. 근데 좀 아쉬운 게 단백질 함유량이 되게 부족하다. 근데 계란을 풀음으로써 어느 정도 해결이 될 수 있어서, 물론 나트륨 함량을 줄이기 위해서 곡물을 안 먹어야 되는 게 맞긴 한데 저한테는 좀 어려운 일이고요. 그 라면과 함께 먹을 음료수는 코코넛 워터입니다. 음, 호불호가 진짜 많이 갈리는 음료수죠. 더군다나 뭔가 밥이랑 같이 먹기에는 부적절한데 냉장고에 이거밖에 없어가지고. <laughs>
민트 초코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음, 민초. 저는 그냥 있으면 먹고 <laughs> 없으면 찾지 않는다. 뭐 못 먹을 것이라는 생각도 없고, 그렇다고 막 민트 초코가 먹고 싶어서 막 고르지는 않고, 무난한 사람이다.
파인애플 피자는요?
나 그거 되게 좋아해요. 하와이안 피자.
음.
컵라면을 렌지에 돌려 먹을 수 있게 된 건 진짜 엄청난 발전인 것 같아요.
라면에 진심이시네요.
완전 진심이죠. 예전에 전에 얘기 한 번 안 했었나? 그 막 라면 동호회 같은 데 막 들어갔었어요.
원장님이요?
어. 자, 우리 이쪽으로 조금 가깝게 앉아주시고. 네. 일단은 제가 먼저 얼굴 좀 뵐게요. 일단 사진 한 장만 찍어서 같이 보면서 좀 말씀드릴게요.
네.
자, 우리 어떤 점이 좀 제일 신경 쓰이고 어떻게 변화되고 싶다, 이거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?
제가 약간 주걱턱이 있고 거기에 약간 각진 얼굴이라서 약간 인상이 사나워 보인다?
그럼 같이 좀 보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.
그렇게 해서 진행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서강준 씨나 비 씨나 뭐 가장 많이 언급되는 연예인들 중 하나고, 어, 두 분 다 어, 너무 과하지도, 그 다음에 너무 이제 남성적인 특징이 많이 남아있지도 않은 그냥 평균적이고 굉장히 좋은 롤모델들이거든요.
네.
어, 그래서 그 특징들을 감안해서 진행을 하면 되고, 대부분의 경우에는 남자들은 너무 과하지 않게, 특히나 수술한 티나지가 않게 이렇게 해봐도 괜찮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남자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건 본인이 원하는 이상형의 편차가 굉장히 넓다는 거예요. 근데 문제는 또 대다수의 사람들은 중앙에 모여 있고 소수의 사람들이 양쪽 극단으로 가 있는 그런 형태가 많은 것 같아요, 제가 봤을 때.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너무 티나지 않고 무난하고 자연스럽게 중간 영역에 많이들 분포하고 있지만, 굉장히 극단적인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엄청 여성스럽거나 엄청 부드럽고 전혀 각이 없고, 그러니까 여자들보다도 더 여성스러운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도 존재하고, 최민수 씨라든가 이렇게 좀 남성미가 확실히 살아있는 그런 각지고 그런 얼굴들을 여전히 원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거든요. 그래서 이 간극이 여자들보다 너무 크기 때문에 이 원하는 니즈를 정확하게 파악하지 않으면 수술이 잘 됐음에도 불구하고 원치 않는 결과가 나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 부분을 확실하게 좀 명확하게 하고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조금 더 신경을 쓰는 게 이제 들어왔을 때부터 말투나, 그러니까 메이크업을 하고 오시는지 안 하는지, 한다면 어떤 느낌으로 했는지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게 보고 있고요. 옷 입는 데서도 좀 많이 드러나거든요. 이분이 어떤 스타일일 것 같다라는 거를 저도 나름대로 꽤 열심히 예상을 해야 되고, 궁극적으로 이 정도의 목표를 잡아야 되겠구나 라고 해서 여자분들보다는 수술 후에 도달해야 될 목표의 지향점을 잡는 것이 조금 더 힘들고 명확해야 된다. 그런 게 조금 많이 틀린 점이라고 할 수 있죠. 아가! <laughs> 아, 우유부단이라고 하면 안 되지. 신중함? <laughs> 깻잎이 무슨 특수한 의미, 뭐 특별한 의미가 있는 건가? 막 이렇게 물어보기도 했어요, 직원들한테. 쌈을 왜 싸주시는데? <laughs> 아니, 양손 기부스를 한 상태 아니라면 굳이. 어, 일단은 우리가 먼저 좀 써볼까? 그러고 나서 판단을 합시다. 너무 오히려 좀 상처에 자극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. 근데 사실 이게 머리를 감아도 되거든. 그러니까 약간 씻어내고 바로 말리는 정도로는 절개창이 전혀 문제가 되진 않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장력이 좀 너무 약할 것 같은데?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웃. 어, 장력이 너무 약해요. 아, 지금 저희가 뭐 수술 받으신 환자분들한테 이제 수술 후에 사용하실 물품들을 모아서 이런 파우치에 한꺼번에 모아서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거든요. 그래서 거기 들어가는 물품들을 주기적으로 업데이트하거나 뭐 좀 보충을 하고 있어서 좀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.
얘는 사이즈도 많고 해서 이거는 넣어도 될 것 같기도 해요.
좀 모양이 마음에 안 드는데. <laughs> 신중함?
일단은 컨셉은 이런 겁니다. 그러니까 윤곽수술에는 정말 한 번도 관심을 가져본 적이 없던 분이 어떤 계기로 인해서 좀 수술을 고민해야 되는 상황에 정보를 얻기 시작을 했을 때 아주 기초적인 용어들, 이건 또 무슨 뭐 윤곽 삼 종은 또 뭐고 뭐 신경선은 또 뭐며, 근데 그걸 찾아보기도 또 힘들거든요. 그래서 아주 기초적인 용어 정리부터 좀 차곡차곡 타이트하고 컴팩트하게 좀 해볼까 생각 중이고요. 확장시켜 나가볼까 생각 중입니다. 일단은 주제 선정이랑 대략적인 대본은 제가 직접 쓰고요. 좀 매끄러운 표현을 위해서 우리 마케팅팀에서 수정을 항상 봐주고 있고, 뭐 조만간 아마 이 촬영하는 게 나갈 때쯤 같이 나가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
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?
지금 녹음을 좀 하고 있습니다. 대본을 좀 써서 그걸 녹음을 해서 이제 좀 영상을 입힐 수 있게 가녹음을 하고 있어요. 네, 오늘 정말 개인적인 일상을 한번 좀 보여드리려고 촬영을 해봤는데 이게 잘 전달이 됐을지 모르겠습니다. 특별한 삶은 없죠. 매일 똑같은 삶을 살지만 그 안에서 또 제 개인적인 특징이 있고 뭐 살아가는 아, 아 허세충이 돼가고 있어. 네, 오늘 하루 동안 제 개인적인 뭐 사생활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개인적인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게 잘 전달됐는지 모르겠습니다. 앞으로 또 유튜브 다시 한번 여러 가지 새로운 컨셉들도 한번 기획해보고 열심히 해보려고 하니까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